이거 마이크 몇십만원짜리거든요? 자, 혈관이 없는 일본 게임 같은데 해보죠. 와, 이게 그래픽이 정신이 나갈 것 같네요. 뭐하는 게임인지 모르겠고. 문이 열리는 거, 아, 열리는구나. 달려가기가 있네요. 안 열리고요. 아니, 이거 정신 나갈 것 같아, 그래픽이. 툭. 달리는 게 있는 거 보니까 뭐지 이게? 뭐 하는 건지 모르겠네요. 달리는 게 있는 거 보니까 도망가는 게 있는 건가? 앉기는 없네요. 컨트롤 C 앉는 게 없어. 마우스 감도도 되게 이상하고. 티비. 음. 문은 열리네요. 뭐지? 탁, 탁. 으아, 이거 눈, 눈 너무 아프다. 와, 이거 눈 너무 아픈데? 불 켜고요? 안 켜져? 여기는 <clears throat> 갈 수가 없네. 흠, 잠자리네요. 포스터. 뭐하는 게임이지? 뭐 없네요? 달리는 거 있는 거 보면은 귀신이 나올 법한데? 흠. 눈을 다쳤네. 아, 눈 아파 이거. 미쳤다 게임. 정신 나갈 것 같네. 다리네요? 흠. 열리네요? 뭐지? 열쇠다. 뭐야? 아니, 열쇠가 아니라 변기였네. 와, 눈 아파. 유리 깨져 있고요. 뭐지? 이거 게임 <clears throat> 만들다 만 거 아니야? 여기 들어가 보죠. 불이 안 켜져. 어? 가진다. 잠깐. 이거 뭐야? 길을 잃으면 어떡해?
나 길 잃었다. 야, 이거 여기 가면은 큰일 나겠다. 길 잃어요, 길. 하, 뭔 게임이지? 전화? 어, 별거 아닌데? 여기는 안 열리고. 뭐하는 게임이야? 아니, 이게 핫하다고 해서 사이트에 보니까 핫 써져 있어가지고 받았거든요? 음, 뭐하는 게임인지는 알고 싶은데? 이게 왜 핫한 거지? Why? 내가 모르는 뭔가가 있나? 안 켜지고요. 음. I should turn off all the lights. 아, 불을 모두 꺼야 된다고? 그렇군. 아, 불 끄라고? 꺼보자. 자, 끄면은 뭔가 일어나는지 봅시다. 껐어요? 음. 다 끈 것 같죠? 텔레비도 꺼야 되나? 텔레비가 안 꺼져. 돌아다녀보자. 와, 이거 불 다 껐잖아. 이거 꺼졌고. Now I can finally get some rest. Get 휴식을 취하라고? 아, 닫으라고? 닫았어. 뭐 어쩌라고? 소리가 나는데?
닫았어. 옆방에서 소리가 나네요? 어디지? 여긴가? 소리 난다. 닫으라고? 뭐, 뭐, 어쩌라고요? 그 rest가 휴식이란 뜻이거든요? 아, 여기 문이 열리네. 누구세요? Holy 씨. 귀신이다. 팔척 귀신. 이제 뭐 해야 되지? 팔척 귀신이네요? 흠. 이제 뭐 해야 되지? 힌트가 나오거든요? 이제 뭐 어쩌라고? 으, 어두워. 이제 뭐 해야 되지? 아무것도 없고요. 자는 것도 안 되고. 어, 뭐야. 이거 마우스 입력이 반전됐어. 어, 됐다. 뭐야. I don't like this open. Something to defend myself. 뭐, 나 스스로 지킬 게 필요하다고? 그러면은 주방 가서 일단 나 자신을 지킬 게 필요하다니까 주방 가서 식칼 같은 무기가 필요한가? 아, 역시 우측 클릭 써는 거. 이거 어떻게 귀신 썰어버리는 건가? 음, 타격감은 없어. 불 꺼보죠. 괜히 두 번 클릭하면은 그 그냥 미리 입력이 돼버리네. 자신을 지킬 거를 찾았거든요. 어, 헐. 이게 내 영역 안에 있다고? 이, 이게? 이 집이? You can't get rid of me. Don't even bother with that knife. Let me stay here.
끝? 장난해?